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호감 가는 쿨찐 호찐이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나타나는 찐따의 패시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루는 주제가 불편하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불금이라 하면 인싸들은 여사친들이랑 놀고 일진들은 술 마시고 놀면서도 딱히 불금이라고 생각 안하지만 찐따들은 학원 끝나고 비슷한 처지의 친구랑 피씨방 가서 게임 몇 판 해놓고 이게 불금이지라고 유난덤. 친구 아예 없는 찐따들한테는 토요일 웹툰 올라오는 게 불금임. 토요일 아침 인싸들은 전날 친구 집에서 잤거나 집에서 잤어도 아침 일찍 애들이랑 놀러 시내로 나가지만 찐따는 어제 술 마시고 들어오신 아버지랑 해장국 먹으면서 아빠 인생 무용담이나 듣고 있음. 아버지가 술을 안 마셨을 경우 아빠랑 같이 등산 감. 산에 가면 아빠 동호회 친구들 다 모여 있어서 궁금하지도 않은 인생에 대한 조언이나 들으면서 산 타고 간혹 주말에 메이플하거나 못 본 애니라도 정주행하려고 밤새버리고 토요일 오후에 일어나면 주말이 벌써 지나가서 서러움. 하지만 일요일이라도 지키려고 일찍 자려 해도 잠이 안 와서 또 악순환됨. 주말에 엄마가 이발하고 오라고 명령하면 어쩔 수 없이 나가야 하는데 미용실 가서 나름 열심히 무슨 무슨 스타일로 해달라고 설명해보지만 미용사가 대충 사이즈 보고 찐따인 거 알아채고 자기 원하는 대로 미용 연습 마네킹 마냥 깎아버림. 그래서 머리 깎고 거울 보면 이게 정명 헤어스타일인지 아니면 내가 밤마다 고생시키는 그 소중한 물건인지 헷갈릴 것 같은 머리를 해놔서 내일 학교 가면 일진들이 내 머리로 무슨 드립 쳐서 반애들 웃길지 고민할 텐데 싶어서 서럽고 현타옴. 그러다 왁스하면 괜찮겠네라고 생각하고 왁스하고 학교 가면 머리 안 감았다고 소문남. 인싸들은 주말이나 월요일이나 똑같이 친구 만나는 거라 월요일이 싫은 이유가 수업 듣기 싫어서인데 찐따들은 친구 없고 괜히 해코지 당할까봐 월요일을 싫어하고 제발 수업만 했으면 좋겠음. 정확히는 일요일 저녁이 오묘한 불안감이 최대치라 제일 싫음.